이건 최후 통첩이다. 빨리 우리에게 빛의 나라를 넘겨야 할 거야. 안 그러면 유리안 왕녀는 어떻게 될까?
레스큐 부대 요원은 이미 선발을 마쳤습니다.
바벨 행성에서 좌표를 알아냈습니다.
그 좌표에 맞춰 완성된 2차원 탐색 장치를 발사하면 이곳의 차원과 앱솔루트 공간을 연결하는 게이트가 순간적으로 열릴 거예요.
지금부터는 팀을 나눠서 유리안 왕녀를 찾으러 가자. 서둘러!
일곱밖에 안 되는 인원으로 본성에 쳐들어오다니 용감하군.
어제와는 다른 내일로 나아가 결코 실수 따윈 없어. 'Cause I believe in myself. 틀리고 헤매고 걸려 넘어져도 크게 웃어 넘기고서 다시 걸어나가면 돼. Do what you want. 어떤 일에도 Go where you want. 어디까지라도 Go my way, nobody can stop me. 날아오르고 싶어 바람을 타고 저 너머로 꿈에 그리던 미래까지 펼쳐나가는 my story. 날아오르고 싶어 환히 빛나고 싶어. I say I never lose my way.
어떻게 앱솔루티안의 앞잡이가 될 수 있지? 얼마나 타락한 거냐, 트레기어!
복수심에 사로잡혀 어둠에 빠졌던 당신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네 앞에서 다시 한번 그 갑옷을 입어보지!
오, 아부기어군요. 그때하고는 다르다는 걸 증명이라도 하시려는 건가요?
난 인간들 덕분에 울트라의 마음을 되찾을 수 있었어. 그와 마찬가지로 나도 너에게 울트라의 마음을 되찾아주마!
유리안 왕녀.
저쪽인가? 예.
아스트라!
예. 유리안 왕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박살을 내주마!
그 문장은 코스모 환수권! 그게 왜 너한테 있지?
알고 싶으냐? 그건 내가 코스모 환수권의 총사이기 때문 아니겠어.
뭐라고?
죽어라! 강력 파우권!
아스트라!
왜 번거롭게 납치까지 해온 건지. 그냥 처음부터 싹 다 없애버리면 되는 건데. 내가 이 자리에서 끝장을 내주마! 뭐야? 너희 자식!
너는 설마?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빛을 되찾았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누가 코스모 환수권의 총사라고?
뭐야?
그건 나야. 내가 코스모 환수권의 총사, 정룡 백호권의 울트라맨 레굴루스다!
역시 레굴루스였구나. 나야, 아스트라.
아스트라? 살아있었구나! 모습은 왜 그래?
얘긴 나중에 하고 일단 다 같이 여길 탈출하자.
아니, 넌 이분을 모시고 먼저 가. 난 디아볼로한테 갚아야 할 빚이 있어.
하지만
알았어. 타워에서 만나자.
그래.
그럼 한마디만 할게요. 전 당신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부디 분노에 휩싸여 싸우지는 마세요.
그건 돌아가신 스승님의 가르침이기도 해요. 고마워요. 그 가르침을 떠올리게 해줘서.
유리안 왕녀, 가시죠.
네.
거기 서지 못해!
울트라맨을 연구하기 위해서 살려뒀지만 넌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어! 레굴루스! 여기서 너와의 인연에 마침표를 찍어주마!
이 몸에 깃든 코스모 비스트들에게 맹세컨대 반드시 널 쓰러뜨리겠다! 섬광열파탕!
유리안 왕녀는 구출했다. 합류 지점에서 만나자.
좋아.
좋아. 가자.
그래.
빨리 타워로 가자.
여긴 그만 철수한다.
서두르자, 빅토리.
절 두고 어딜 가시려고요?
자, 지금이야.
도망쳤군.
코어 에너지를 이용해서 저의 사념을 갤럭시 레스큐 포스에 전송하고 좌표를 알리겠습니다.
무모한 짓이에요. 너무 위험해요.
반드시 우리 함께 빛의 나라로 돌아갑시다.
전송됐습니다. 더 킹덤의 좌표입니다.
즉시 시공간 탐색 장치를 발사해요.
네.
저거야! 부탁한다, 제논!
네.
차!
부디 서둘러다오. 아스트라!
아스트라!
어서 빨리 합류 지점으로 가시죠.
네.
유리안 왕녀!
한꺼번에 싹 다 날려주마! 강력 파우권!
어림없어! 백호 정령탄! 괜찮아, 아스트라! 꽉 잡아!
아직 멀었나? 한계에 다다르고 있는데!
너는?
나는 찾았다! 저기다!
일단 탈출한다!
뒤쫓는다.
소라, 내 말이 들리나? 작전은 성공했다. 랑데부 포인트를 보내겠다. 장소는
히카리 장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랑데부 포인트는 블리자드 행성입니다.
자, 서두르시죠. 저도 가겠습니다. 저도 갤럭시 레스큐 포스의 일원입니다. 반드시 유리안 왕녀를 구출해내겠습니다. <laughs> 그래, 좋아, 리부트. 같이 가자. 네!
왔다.
유리안 왕녀, 무사하시군요.
네, 이분들 덕분이에요.
레굴루스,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레오구나! 형, 얘긴 나중에 하자. 추격대가 쫓아왔어.
메로스, 히카리, 지금 당장 유리안 왕녀를 데리고 빛의 나라로 가라.
알았다. 레스큐 부대를 습격할 수 있으니까 빅토리, 저스티스, 제논, 세븐투원은 저들을 호위해다오.
알겠습니다. 무운을 빕니다.
한 방 먹었군.
우린 너희한테 유리안 왕녀도 빛의 나라도 넘겨줄 생각이 없어! 우주의 평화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해 너희들을 막을 것이다!
우리에게도 종족의 존망에 걸린 문제다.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어.
다들 살아서 승리를 거머쥐자.
바라던 바다.
저 멀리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보며 지금 우리들의 날개가 보이지 않아. 그래도 가야 해. 달릴 수밖에 없어. 잠든 밤 꿈에서 깨달았어. 눈을 뜨고서 뒤를 돌아봐. 마음속으로 외쳤던 목소리가 들려와.
커다랗게 변할 수 있을 것 같아. 깨어날 때.
내 이름은 오메가. 뭐야? 아직도 채널 구독을 안 했어? 구독하면 최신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줄게. 여길 누르고 지금 바로 구독해!